구월 이십사일 쥐띠 소띠. 구월 이십사일 쥐띠 소띠. 쥐띠 쥐띠야, 아직은 갈 길이 한, 한 걸음은 더 남았다. 한 걸음만 더 가자. 한 걸음만 더 가서 거기 가서 쉬고 거기 가서 만족을 해보자. 아직은 조금은 부족하니까 조금만 더 노력을 해보자. 쥐띠야, 쥐띠야, 구월 이십사일 쥐띠 하나 더 보고 쥐띠야. 그래, 문서운이 오네. 기다리던 문서운이 이제 오네. 그래서 반갑게 문, 문서운이 오니까 그래도 쥐띠들 그래도 바쁘게 움직여서 오는 문서운이 왔, 왔네. 하나 더 보자. 그러나 조심하자. 조심해, 조심하고 조심하자. 이거는 사람, 사람, 사람이 무서운 거야. 사람 조심해야 돼. 내 주위에 있는 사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나를 도와주겠다는 사람 한판 살, 살펴보고, 사람을 조심해. 그리고 사람을 피해. 오늘 뭐 멀리서 누가 만나 뭐 투자한다, 투기한다. 절대 돈 투기하지 말고 돈 빌려주지 말고, 절대 구월 이십사일 쥐띠들 얼쑤 좋다. 재수 받으라. 구월 이십사일 소띠들 보자. 소띠들. 구월 이십사일 소띠들. 구월 이십사일 소띠들. 소띠들. 구월 이십사일 소띠들. 소띠야, 네가 아무리 응? 정성을 다했다 쳐도 그래도 하늘에서 우리 조상님들이 보기에는 뭔가 하나가 좀 부족하다. 그 부족한 걸 채워라. 한번 둘러봐라. 네가 다 한 거야. 혹시나 빠져있는 거, 저, 저쪽에 하나 빠져있는 것도 뭐야 저거. 그거 한번 찾아가 다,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 그러면 실수 없을 거야. 그래. 그 소띠들 이왕 하는 하나만 더 노력해보면 좋잖아. 소띠들 그래, 틀림없잖아. 무당말이 맞다. 무당말이 틀림없다. 살, 살피고 조, 조심하고 조심해라. 그리고 모자란 건 채워, 채워 넣어라. 잘못한 건 고치면 되는 거고 모자라 채워 놓으면 되는 거지. 소띠들 구월 이십사일 한, 하나 더 보자. 소띠들 그래, 틀림없다. 예, 조심하고 조심하고 조심하고. 그리고 모자란 게 있나, 혹시 잘못된 게 있나, 아니면 내가 사람한테 잘못한 게 아닌가 하고 사람들한테 미안합니다. 제가 뭐 잘못한 거 있습니까? 죄송합니다. 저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갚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할 줄 아는 그런 소띠가 되길 바랍니다. 구월 이십사일 소띠들 얼쑤 좋다. 재수야. 재수 받아라.